하나님의 말씀으로 출발! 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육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하나님의 사람은 무엇입니까? 눈이 열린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무엇입니까? 귀가 열린 사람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누구입니까? 마음이 열린 사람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이런 사람으로 엘리사를 세우신 것입니다. 그런데 사원은 아람 군대만 보고 두려워서 떨고 있는 것입니다. 포위당했습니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엘리사가 눈을 열어주고 귀를 열어주고 마음을 열어줘 가시고 불말과 불병거가 가슴속에 확 들어오게 만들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 가운데도 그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삶 가운데 지금 고난이 있습니까? 어려움이 있습니까? 그것은 축복이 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눈을 열어주시고 귀를 열어주시고 마음을 열어주시면 하나님의 불말과 불병거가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불말과 불병거만 보이면 됩니다. 그 소리가 들리면 됩니다. 그 말씀이 마음속에 확 들어오면 됩니다. 그리고 승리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보는 사람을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이 되십시오. 주의 사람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눈이 열린 사람, 귀가 열린 사람, 마음이 열린 사람. 그래서 엘리사는 지금 사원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드는 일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의 사람이 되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키워내길 축복합니다. 아멘. 무감각해진 신앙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제는 다시 보여지고 들려지고 열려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성령께서 지금도 나를 도와주심을 믿고 엘리사처럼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사람들을 키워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